어, 고인호!
고인호!
고인호! 자, 사격의 고인물 보여주자!
믿는다. 믿는다.
자, 유디유의 고인호입니다.
고인호님, 화이팅!
한 발 한 발에 목숨을 걸겠습니다.
어우, 눈빛. 뜁니다.
뛴다, 뛴다.
빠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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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다.
예.
오, 씨! 아씨!
어? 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오, 씨! 아씨! 오, 씨! 아씨!
길을 옆으로 빠졌어야 했는데 골 따라가다가 놓쳐가지고 거기서 좀 시간을 낭비했고.
아.
출발이 별로 안 좋은데요.
아, 시간 빨리 단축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왜, 왜, 왜,
아, 뭐가 자꾸 꼬입니다.
가방 매는 데에서 좁다 보니까 거기에 또 팔이 걸려가지고 좀 많이 당황했던 것 같아요.
아.
자, 급경사 구간이 오백 미터.
내리막길이 미끄러워서 넘어져서 시간을 지체할까 봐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내리막길이 진짜 힘들거든요.
아, 십 킬로미터도 어마무시한 거잖아요.
왜 이렇게 안 내려?
나올 때도 했는데.
어떻게 호흡이 너무 가쁘다.
아, 속도가 이게 차이가 나나 보다.
네. 이렇게 맘대로 못 달리는 거죠.
홍범석 대원이 정말 빨랐던 거예요.
그니까요.
어, 보인다.
아, 근데 칠공칠 확실히 빠르긴 빨랐다.
진짜 빠른 거야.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달리기만 비슷하게 들어오고 사격만 집중하면 이길 수 있겠다라고 했는데 달리기가 조금 체감상 늦은 감이었어요. 그 점이 불안했습니다.
이야.
아, 저격 포인트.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호흡이 너무 가쁘신데?
호흡 조절해야 됩니다.
아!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데.
아, 호, 호.
그렇죠.
스스로, 스스로 계속.
예.
구조되어 있는 상태여서 말로 내뱉으면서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면서 계속 호흡을 했고
아, 천천히.
아, 스스로에게 계속 말을 걸고 있어요, 지금. 마인드 컨트롤 하고 있습니다.
살 실시.
여기서 중요합니다, 과연.
장전, 장전했다. 첫 발에만 다 들어가면 시간 줄인다.
자, 홍범석은 네 발 만에 다 완료를 했는데요. 첫 발이 중요합니다.
첫 발.
첫 번째 표적.
안개가 또 어떻게 했을까?
와, 안개가.
아, 안개가 더 심해진 것 같은데?
아, 표적을 찾는 게 일이야, 이게 또.
빵.
야, 저 숨 참아야 되거든요. 와. 아, 저 집중하는 거 봐.
과연
안 보여.
와! 고인호! 내가 보냈어! 어. 내가 보냈어!
사격의 고인물.
어, 내가 보냈어! 사격의 고인물! 저격왕!
와, 너무 멋있다. 와. 한 방에.
오, 오, 나이스. 됐다. 오, 한 방에 보였다.
명중! 명중! 두 번째 표적.
이런 몰라, 이런 몰라요.
시간이 지체할까 봐 자신 없었는데 어, 이길 수 있겠다. 어, 이거 해볼만한데?
아, 근데 이동 표적이 이게 너무 어려워.
벌써.
아, 그래. 이게 난관이야.
이건 뭐 우리 육안으로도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똑같아, 똑같아요.
여기 진짜 어렵다.
잘 못 참는구나, 다 똑같이.
아, 제발.
아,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이러면 또 찾기 힘들거든요.
아, 제발. 진짜 안 보이나 보다.
비가 많이 오고 안개가 많이 낀 상태였고 거기서 좀 시간을 또 잡아먹지 않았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찾기만 하면 돼. 집중해서 저 이동 타겟만 한 발에 맞추면 된다.
찾아야 돼, 찾아야 돼. 타겟만 찾으면 돼.
자, 보이나요? 보이나요? 나왔어요.
와! 내가 뭘 했어! 내가 뭘 했냐고! 야,
대박 사건. 와.
새로운 스타 아니에요?
명중! 명중! 명중!
두 발로 끝내버렸어요.
끝!
너무 멋있다, 근데 이게.
와. 잘한다.
사격이 되게 빨랐어요. 제가 보기에도 되게 만만치 않겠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어? 나이스. 오. 됐다. 와, 됐다.
잘 쐈구나. 자, 역시 잘했다. 이거는 우리가 이겼다 생각했습니다.
와, 짱이다.
야, UDU 대박이다.
저격 종료.
타 부대에서는 밀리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고 좀 잘한다는 걸 보여줘서 한편으로는 좀 좋았습니다.
ENA 오리지널.